치아교정의 오해와 진실, 임신 중 치아교정은 위험하다라고 나왔는데 이런 오해, 이거 오해일까요?
아.
진실일까요? 정말 궁금하네요.
네, 임신하면 일단 무조건 스탑이에요.
그러니까요.
아무것도 하면 안 돼.
보통 그렇죠.
예.
굉장히 조심하게 되니까 태아를 위해서.
아무것도 안 돼. 약도 먹으면 안 되고, 네. 여행도 가면 안 돼요.
왜요? 여행은 왜요?
아유, 오래 앉아 있다가 잘못될까 봐.
아, 음, 돌아다니면.
그러니까 무조건 그냥 집에서 침대에 누워 있어야 돼.
아니요, 그건 또 아닐 것 같아요. 운동을 해야죠, 그래도. 그럴 것 같은데.
운동, 아, 운동해야 돼?
네. 음, 어쨌든 운동 얘기는 나중에 하기로 하고요.
<laughs>
치아 교정은 어떤가요?
이번에도 X입니다.
X.
네.
네.
위험하지 않다는 얘기죠.
네, 아마 그 이천십일 년도에 보건복지부에서 임신 중 치과 치료는 태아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필요한 경우라면 임신, 임산부와 태아를 위해서 바로 치료를 해야 된다라고 그런 발표가
예.
음,
있었습니다.
네.
네.
임,
그리고 이제
필요하면. 음.
예.
임신 초기에 뭐 미니스크류를 심는다든지 발치를 한다든지 그런 외과적인 시술을 좀 피하고요. 그리고 엑스레이 촬영에 주의를 기울이기만 한다면 임신 중에도 충분히 안심하고 치아 교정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
네.
아,
진짜 이거는 뭐 오해였네요.
그러네요. 네.
임신하면 뭐 아무것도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.
<laughs> 네.
네.